저는 지금 요즘 다시 집자성교서를 쓰면서 글씨를 최대한 어떻게 하면 같은 임서지만 어떻게 하면 최대한 흰 공간을 쪼일 수 있을까? 더 이상 하얀색 공간이 검은색 획이 지나갈 때 마지막 조이는 부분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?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이럴 때 보면 같은 비석 탁본이지만 이럴 때는 봉자 여기 이런 것이 붓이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 완연하게 들거든요. 그래서 갈필이 나와도 그냥 갔습니다. 이런 게 중요하죠. 이제 붓맛이라는 것도. 금석기 맛도 분명히 있어야 되지만 또 자연스럽게 갈필이 섞여주면서 자도 돌았네요. 끝까지 해주시고. 처음에는 이제 이런 것도 <clears throat> 저희는 이제 학교에서 집자성교서를 이제 배운다 했을 때 전 책하고 책을 연구를 많이 하죠. 이제 임서를 많이 하면서 책이 가지고 있는 기운을 어떻게 표현에 따라서 학교 점수도 영향이 좀 있었죠. 다 추억이지만 지금 이게 다시 <clears throat> 학생 신분으로 돌아가서 임서를 한다는 마음이 있으니까 재밌네요.
이 화려한 테크닉도 중요한데요. 정법이라고 해야죠. 정확하게 자형의 운필을 구사해 주시고 거기에 또 견사와 강약, 또 쓰는 임서를 하는 사람이나 작품을 하는 사람들의 심중까지 같이 겸비가 되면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겠죠. 공간을 하면서 면과 선, 또 점, 기울기 이런 부분에서도 힘 조절, 양보하고 응축하고 또 생략하고 붓을 받아주고, 그래서 전체 한 장이 하모니가 이룰 때 아주 좋은 거죠. 한자 한자가 잘났어. 나는 잘 써줘야 돼. 그러다 보면 불협화음이 생긴다는 거죠. 행서, 특히 행서에서도요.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지금 쓰는 시간이 아침 9시인데 또 아침에 썼을 때하고 오후 또 저녁에 썼을 때의 이 느낌이 완전 다르니까요. 원자도 글씨를 이제 자연스럽게 받아준다. 우선 그게 좀 습관화 되시면 쓰시기 편하실 거예요. 네, 한 번 더 했네. 받았어. 살짝 꼬부라져.
하나, 둘, 셋, 이렇게. 응축. 지금까지 저도 임사를 하면서 임사를 하는 포인트를 저는 지금 되게 응축, 확장, 또 결구. 근데 10년 전에 이 글씨를 썼을 때와 지금 좀 더 그때 못 봤던 부분들을, 그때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다시금 이렇게 생각하게 하거든요. 그래서 아까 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이렇게 붓맛을 내면서도 표현이 되고 또 강직하게 과감하게 힘있게 써주시는 부분도 필요하고요. 그런 주안점을 두시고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